저희도 선진지 견학을 가보지만 가서 듣고 온 그대로 또 우리 현실에 적용하려고 그러면 잘 안 되기도 하거든요. 어떤 거는 취할 거는 취하고 또 어떤 거는 버릴 거는 버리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마을 지도를 이렇게 이제 그려 놓았는데, 저희 마을은 이렇게 생겼어요. 계절별로 이렇게 바뀌고 마을 주민은 저희가 한 82명 정도 잡혀 있는데 작년에 또 돌아가시고 인구는 자꾸 줄고는 있어요. 40가구 정도 되고요. 이 자리가 체험하는 장소기도 하고 아까 보셨던 이제 마을 회관입니다. 요거는 이제 여름 농활 와가지고 마을 회관에서 대운리 마을 분들 모아서 이제 잔치도 하고, 저수지 저 위에 있어가지고 논농사 지을 때는 이제 저수지 물로 해서 논농사를 짓습니다. 그리고 연꽃 정원이 있었는데 초봄에는 또 이렇게 여름이 되면 이렇게 또 예뻐요. 가을 되면 또 단풍이 지고 겨울에는 예쁜 눈이 왔을 때 이런 모양인데요. 아까 가시던 길 오른쪽에 있던 디딜방아, 이거는 또 우물 복원해 놓은 거고요. 마을 우물에서 체험객들이 체험도 하고, 요거는 마을 펜션이에요. 농촌 살아보기 하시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여기서 지내고 또 체험객들이 여기 와서 또 잠을 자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나라는 뜻은 이제 라틴어예요. 영어로는 good, 따봉, 또 bonjour 할 때 그게 어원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나라는 단어를 쓰게 된 거예요. 보나팜은 1차 산업은 농업이고 2차 산업은 가공이잖아요. 그래서 3차 산업은 유통, 판매까지 이렇게 된 걸 이제 1, 2, 3 더해도 6이 되고 곱해도 6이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6차 산업이에요. 그리고 이제 1차 산업 이제 논농사는 우렁이 농법으로 하고 있고, 우렁이를 넣는데도 먹지 못하는 풀이 또 있기도 해요. 물엿기라고. 작년에는 이거 뽑느라고 고생을 좀 했어요. 그리고 이제 농사 그러면 저희도 이제 벼농사를 조금 짓고는 있는데 친환경으로 하고 있어요. 농사 관련해 가지고는 속담들이 많은 것 같아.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작물은 주인의 발자국 소리 듣고 자란다 그러잖아요. 그게 참 어떻게 보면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농사를 하다 보니까 농사 짓는 거랑 참 우리가 사는 삶이랑 참 연결이 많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논농사든 밭농사든 또 저희가 하고 있는 양계든 아니면 지금 이제 유통을 또 가공을 해서 판매하려고 하는 이 사업이든 시작할 때 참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릴 때 모종이 중요하고 양계에서는 병아리 때가 제일 중요해요. 병아리 때 잘 돌봐주는 걸 놓치고 알 놓을 때 가서 좀 잘해주려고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병아리 때 건강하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쓰는데 저희는 병아리가 오면 현미를 먹여줍니다. 그리고 병아리한테 대나무 잎사귀 먹입니다. 내장을 튼튼하게 훈련시키려고 가루 막 먹이지만 저희는 그렇게 안 해요. 튼튼하게 개체를 튼튼하게 해놔야지 나중에 이제 질병이 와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병아리 때 그렇게 키웁니다. 그리고 이제 관심을 갖고 돌보는 만큼 열매가 돌아온다. 농사를 짓다 보니까 그게 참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물은 답을 알고 있다. 거기 책도 있듯이 이렇게 관심을 주면 예쁘게 자라고 관심을 안 주는 곳은 안 되는 그런 거. 아까 그 쇼핑몰 온라인 판매도 배웠다고 했잖아요. 쇼핑몰하고 홈페이지나 블로그, 뭐 유튜브 이것도 이제 온라인 판매를 위한 것들인데 이것도 애정과 정성으로 관리를 해야지 돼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끝이 아니더라고요. 그 모닥불 피울 때 불 피우듯이 조금씩 조금씩 관심 갖고 불 돌봐주듯이 키워야지 큽니다. 그것도. 그리고 이제 농사 해보신 분들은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영양생장, 생식생장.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영양생장은 자랄 때 탄수화물이 많이 필요한 거고, 질소비료가 이제 생식생장할 때는 칼슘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때그때에 필요한, 무조건 비료만 많이 준다고 농사 잘 되는 거는 또 아니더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토양이 잘 준비돼야지 뿌리가 이제 깊이 내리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미생물들이 우리 양계장에 냄새 안 나는 이유가 토착 미생물 발효된 걸 잘 번식하게 해줘가지고 냄새가 안 나는 겁니다. 토양을 살리는 최고의 특효약은 토착 미생물, 부엽토, 그게 이제 비밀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협동조합이잖아요. 협동조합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한 사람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참여한 모든 사람이 함께 힘을 모으는 공동체, 그게 협동조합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희는 그래서 담당자가 따로 있어요. 제가 이제 농사 담당자고요. 양계 담당자가 이게 따로 있어요. 이 부부. 그리고 저희 자연양계 아까 잠깐 얘기했었는데 자연에서 주어지는 햇빛, 공기, 흙, 물 이걸 이용하는 게 저희 양계고요. 미생물하고 한약재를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병아리 때 강하게 키우려고 현미하고 대나무 잎을 가지고 장을 단련시켜 줍니다. 양계상의 이 구조 아까 짧게 얘기했지만 숲의 구조를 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바닥이 흙에 닿아야 된다. 바닥이 흙에 닿지 않으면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볏짚하고 우드칩을 그 숲에 있는 부엽토처럼 흡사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 그게 최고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쌈채소 이제 아까 수경재배 보셨고, 참기름, 들기름 저희가 이제 지금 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낮은 온도에서 볶아서 기름을 짭니다. 그리고 깨끗이 걸러내고 맑고 깨끗한 기름을 만들어요. 아까도 이제 설명했지만 더 고소하게 만들려고 그러면 더 많이 볶거든요. 그러면 양도 더 많이 나옵니다. 근데 거기에서는 안 좋은 물질이 나옵니다. 벤조피렌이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양이 적게 나오고 또 약간 덜 고소하다 할지라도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기름을 짜자. 그래서 묽어요, 저희 거는. 원하시는 대로 짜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래서 방향을 아까도 제가 이제 대표님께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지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보나팜 그러면 소비자들의 이미지는 아, 여기 상품은 친환경이지, 아, 여기 상품은 건강을 위해서 신경 쓰는 곳이지, 이런 이미지를 저희는 심어줬어요. 그러니까 저희 고객들의 생각에도 아, 보나팜에서 나오는 농산물은 먹고 믿을 수가 있지라는 마음을 저희는 심어주려고 애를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쌀농사를 지었을 때 옛날에도 이 쌀이 친환경 인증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보나팜에서 농사 지었느냐 안 지었느냐 이게 먼저 더 중요했어요. 그래서 이 임한리의 소나무 협동조합의 이미지가 중요하다는 거죠. 아, 임한리 소나무 협동조합 하면 아, 이분들은 어떤 걸 제일 중요하게 여기고 있더라. 그 이미지 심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찾아오는 손님들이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저희도 고객이 만들어진 거는 그냥 갑자기 인터넷 회원이 만들어진 게 아니고 저희 마을에 찾아오는 손님들한테 안내를 하고 양계장 하는 것도 눈에 보여드리고 그러면서 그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신뢰를 심어준 거예요. 그게 아니면은 참 그게 어려운 거예요. 이미지를 잘 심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걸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임한리 소나무 협동조합 그러면 아, 그분들의 이미지는 그냥 얼굴이 막 환하고 밝더라. 유쾌하신 분들이더라. <laughs> 소나무처럼 뭔가 이렇게 심지가 굳으신 분들이더라. 이런 이미지 있잖아요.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기름을 짜면서도 어떻게 보면 더 많은 양을 또 더 많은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짤 수도 있지만 좀 덜 짜더라도 이렇게 가자. 그렇게 방향을 잡긴 했어요. 예. 가장 좋은 기름은 가장 신선한 기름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나푸드 이 담당하시는 분들이고, 그리고 보나팜 유통 이제 담당하시는 분인데, 그리고 유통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마을 안에 같이 사니까 우리끼리만 잘 살면 뭐 하겠냐. 마을 주민들하고도 공동체를 이루어야 되지 않느냐. 마을 공동체를 이루었어요. 그래서 이제 행복마을 만들기도 같이 했고, 마을 정원 가꾸기, 농촌에서 살아보기, 또 신활력 액션 그룹으로 해서 사업도 했고요. 지금은 또 크리에이투라고 하는 마을끼리 네 군데가 연결돼 가지고 마을 사업으로 계속 하고 있고, 체험 휴양 마을로 해서 마을 주민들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마을 공동체로 이제 하고 있고, 한 달에 한 번씩 마을 어르신들 이제 생일 잔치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마을도 같이 가꾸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는 연합이다, 하나됨이다. 개인보다는 어떻게 보면 공동체가 하나됨이 필요하지 않냐. 섬김이 있어야 되고 배려가 있어야 되고 그런 마음이 이제 있고, 또 같이 연합해서 뭘 하다 보면 정말 힘든 것이 의견이 서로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도무지 이 사람하고는 함께 할 수 없을 것 같아. 그런 걸 느낄 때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래도 그걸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아가다 보면 내가 또 이제 겸손하게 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고, 그렇게 해서 그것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는 것, 그런 목적으로 저희가 이제 보나팜 영농조합 법인 운영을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고요. 대표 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 모든 걸 좌지우지하지 않아요. 대표도 저희는 또 돌아가면서도 하고 있고, 모든 회원들의 의견이 존중되는 그런 구조로 계속 나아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지속 가능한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서 계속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